무슨 애 의심하시는 거예요, 혹시?
네?
모르겠어요. 그건 저분한테 물어봐야 돼요.
어, 님,
네.
써님, 도주했는데요?
<laughs> 바로,
써님,
바로 끄셨네.
써님,
빼셨다고요?
아닌가? 도주가 아닌가?
렉인가?
오호, 이러면 안 되는데.
<laughs> 저 맵스킨 그건가요? 장월?
모르죠.
음,
하루 종일 밖에서 지친 옷.
써님,
음, 이렇게 나가버리시네.
왜요? 지금 뭐 뭐가 생긴 거예요, 문제가?
지금 싼형 튕긴 것 같은데?
서든 말고. 서든은 그거 지금 원격 쪽에서 나갔어.
카톡 있으시면 카톡 해보실래요?
그 미, 민호 민호님이었나? 그거 그 우리 있던 단톡방 좀 초대해 줄래요?
네네. 어, 나가셨는데?
나갔네.
네. 도주죠, 이거?
저 튕길 거일 수도 있어요. 튕긴 거. 혹시, 혹시 모르니까 카톡 해보실래요?
음,
보톡 걸어봐요, 보톡.
잠시만요. 다리 형,
애니데, 애니데스크를 원격으로 오랜만에 해가지고.
음,
전 번호 없지 지금.
<laughs>
지, 선, 어.
근데 뭐 도주 같아요, 이건. 도주 드릴게요.
아, 도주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잠시만요.